우리가 지금까지 이 땅에, 이 땅의 제단에서 그렇게 사오십 년 회개를 했는데도 해결이 안 됐어. 왜 안 돼요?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생명의 말씀이 있어야 돼. 새 곡식의 말씀. 그 새 곡식의 말씀을 통해서 너의 죄를, 죄를 해결해 주는 거야. 예수의 이름으로 죄를 사하는 세례를 줘. 그 세례라는 것은 네가 갖고 있던 묵은 곡식, 이 땅의 지식, 교리 이런 것들을 벗고 새 곡식, 생명의 생명수로 씻어주는 거야. 그럴 때 그들도 받고는 이 안에 있는 죄에서 자유하게 되는 거지. 예수의 피로 자유하게 되는 거지. 회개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았다는 의미가 그들의 이마에 천사가 인을 친다는 거야. 의미가 천사가 직접 와서 무슨 도장 팡팡 찍는 게 아니고. 자, 그 의미, 그 의미가 에덴 동산 안에 이제 연결돼 있는 거지. 연결되어서 이게 왜 꺼지냐? 얘기했더니 마귀가 지금 열받았네. 이게 그냥 꺼져버리네. <laughs> 이 자식들이 아주 웃기는 놈들이네. 오늘 두 시간 한다 내가 여기서부터. <laughs> 이것들이 아, 이걸 딱 꺼버렸어. 내가 지금 얘기하다가 보니까 꺼, 어두워 껌껌해. 보니까 처음 꺼졌는데. 오늘 두 시간 할까요? 이것도 때려잡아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아, 오늘 십이 절밖에 못하겠다. 자, 그래서 사망이 들어오게 되고 이 땅에 아담과 첫사람 아담과 여자, 이 제단이기 때문에 여자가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모든 산자의 어미로 하와를 예비해서 나온다는 것은 이제부터 하나님이 사망에서 영생으로 오는 열매를 낳기 위해서 모든 산자의 어미를 예비하는 거야. 자, 이게 하나님의 비밀을 쫙 풀면 이게, 이게 이제 풀어져 나오면 왜 죄가 들어왔고 우리가 지금까지 회개한 건 다 사단의, 사단의 미혹에 돼가지고 우상한테 가서 회개하고 하니 거기다 회개하고 돈 갖다 바치고 이러짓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는 그 열매들을 건져내는 거야. 그 말씀이 사, 살아있는 말씀이고 우리를 영생하는 그리스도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우리를 죄에서 해결함을 주는 거지 우리 스스로 해, 해결을 해가지고 죄를 해결할 수가 없어. 왜 해결하지 못하냐면 예수님을, 예수님의 말씀을 모르는데 무슨 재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 있냐는 거야. 그 죄는, 죄의 근본은 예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믿지를 못하는 건데. 이 땅에 있는 아저씨들은 예수를 그렇게 복음 전하고 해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천국의 비밀을 모르니까 아무리 씻고 씻어도 우상들, 그 사단의 영에 미혹돼가지고 그 교류에 미혹돼가지고 그들이 회개를 백날 해도 그 회개가 해결이 안 돼. 근데 이 진리의 말씀을 쫙 알게 되면 죄에 대한 근, 근원을 알게 되고 근본을 알게 되면 내가 무슨 죄, 뭐 때문에 죄를 졌다는 걸 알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뭐예요? 영생하는 말씀을 먹기 시작하는 거야.
영생하는 말씀을 먹어야 내 안에 모든 내 안에 속사람의 생명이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정결한 생명이 되는 거야. 그래야 하늘 보좌로 갈 수 있는 거야. 여기서 입으로 암만 뭐 어제 죄진 거, 오늘 죄진 거, 내일 죄진 거 막 백날 떠들어도 그 죄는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시 돌아가. 왜 돌아가냐? 사단이 계속 돌리는 거야. 그래서 그 회개하다가 나중에 사망으로 가버리는 거야. 왜? 그 회개는 진리를 들을 수 없도록 귀와 눈을 막아버리는 거야. 사람의 속사람의 생명을 알 수 없게 내 육적인 거. 회개는 내 육적인 거야. 내가 세상에 잘못한 거, 뭐 한 거, 뭐 한 거, 술 먹고 담배 피고 뭐 이상한 짓 하고 이런 거. 이런 것만 맨날 회개하니까 그게 맞는 거 같아. 그게 회개야. 왜? 내가 잘못했으니까. 못된 짓 했으니까. 맞아, 합당해. 그럼 그것만 계속해. 그러면 해결된대. 계속해도 해결이 안 돼. 왜? 죄에서 내가 씻어내지 못해. 그 의미는 회개는 이런 것하고 딱 내 고정관념이 바뀌면 진리를 받을 수 있는 귀와 눈을 다 가려버리지. 그게 사단의, 사단의 전략의 전략. 근데 이제 진리의 말씀이 우리에게 빛의 아들들에게 부어져서 생명이 돼서 우리가 정말 죄 가운데 거할 수 없는 생명이 딱 되었을 때 우리가 성령의 기름을 받고 장성한 자가 되었을 때 그 기름을 우리가 세상에 전해줄 때 그때 우리를 통해 죄를 사하는 예수의 이름의 세례가 이 땅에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하는 그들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 바로 생명수가 공급돼 들어가는 거야. 그 생명수가 들어가야 죄에서 해결함을 받을 수 있어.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죄 해결함은 육신의 것, 세상에 내가 잘못했던 거, 교회에 뭐 내가 헌신하지 않았던 거, 뭐 헌금 안 했던 거, 이런 게 다 죄인 줄 알고 우리가 했던 회개는 다 헛되고 헛된 회개였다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그렇게 수십 년을 평생을 했어도 해결함을 받지 못하는 것은 진리의 생명수, 생명수로 씻어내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어둠 가운데 그대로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둠을 갖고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빛 가운데 진리 안에서 그 말씀이 연결돼 연합돼서 갈 수 있는 것이지 그 말씀을 모르고 내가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오늘서부터 이제 이 로마서 이 부분이 어 풀어져 나가기 시작하면은 아 이게 굉장히 깊은 영역이고 이 정말 놀라운 비밀들인데 이게 시간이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사단 아저씨가 시끄럽다고 이거 불도 껐으니까 내가 이거를 주님 오실 때까지 좀 전해보려고. 어, 빛을, 빛을 끝까지, 저도 또 곤조가 있어요. 한번 하면. 그래서 끝까지 해가지고 불을 켜서 주님 오실 때 되면 환히 밝아져야 빛의 자리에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아멘.